115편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뭇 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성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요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예, 사랑하는 우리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새로운 한 주가 또 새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변함없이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는 시간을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예배하고 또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에게 하늘에 계신 우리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한량없는 사랑과 축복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시편 115편의 말씀을 통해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함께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영광은 누구의 것이죠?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 영광은 하나님께 돌려야 하는 것이지 우리 사람이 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통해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하는 존재입니다. 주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을 통해 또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그런 삶의 제사로, 향기로운 삶의 제사로, 또 세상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의 능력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함으로 이 모든 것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의 거룩한 삶의 모습들입니다. 자, 그런데 사람은 까딱 잘못하면 마땅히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자신이 취하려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범할 수도 있습니다. 방금 읽은 1절 말씀이 영광은 우리가 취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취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잘 표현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사람이 마땅히 하나님께서 취하셔야 할 영광을 가로챌 수 있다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다름 아닌 우상숭배입니다. 오늘 말씀의 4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 꾀에 자기가 빠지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우상 숭배는 결국 사람이 자기 스스로 만든 신을 섬기는 그런 바보 같은 짓입니다. 함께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상은 결국 사람이 은과 금으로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이라고 말씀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상과 관련된 예화는 성경 곳곳에 아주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가 바로 사사 시대 기드온, 사사 기드온에 관련된 말씀이 있습니다. 미디안 족속을 무찔렀던 기드온과 또 300 용사들에 대한 말씀은 여러분들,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드온에게 별명이 있는데 혹시 별명 아시나요? 모르시나요? <laughs> 자, 바로 여룹바알이라는 그런 별명인데요. 이 별명의 뜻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혹시? <laughs> 좀 어려운 성경 퀴즈 안 나왔나? 아무튼 자, 사사기 6장 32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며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기드온은 미디안의 약탈을 당하고 있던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세우신 사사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환난을 당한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 바알과 아세라와 같은 그런 우상을 섬긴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이 마을에 있던 바알 제단을 파괴하고 또 아세라 신상을 찍어서 넘어뜨리자 마을 사람들이 그들이 섬기던 신을 쓰러뜨린 기드온을 죽이려고 몰려드는데요. 그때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가 마을 사람들을 만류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왜 바알을 위해서 싸우느냐? 바알이 너희를 구원해 주겠느냐? 만약 바알이 진짜 너희들의 신이라면 그가 자기 스스로 자기 제단을 허문 기드온과 싸우도록 해라. 그렇게 해서 얻었던 기드온의 별명이 여룹바알, 즉 바알이 그와 다투게 하라는 뜻의 별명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알이 진짜 신일까요? 아세라가 진짜 신일까요? 아닙니다. 바알과 아세라는 풍요의 신, 다산의 신, 또 재물의 신인데요. 이는 사람이 스스로 자신들의 그런 욕망을 채우기 위해 만든 신이지 진짜 신이 아닙니다. 그러니 우상숭배의 본질은 결국 사람이 자기 자신의 욕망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너무나도 절실하게 명확하게 깨달았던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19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지라. 그렇습니다. 배를 신으로, 통통배 말고, 그렇죠? 배를 신으로 섬긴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바로 인간의 욕망을 신으로 섬긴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욕망을 섬기는 것이 눈에 보이도록 드러나는 것이 결국 우상숭배인 것이죠. 그러니 우상숭배는 곧 사람이 자기 스스로 영광을 취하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하나님 앞에서 당연히 부끄러운 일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사람의 이러한 어리석은 모습을 많은 사례들로 말씀해 주셨는데요. 한 가지 예만 말씀해 드리자면 기도에 관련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5절의 말씀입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누구에게 하는 것일까요? 예, 하나님께 하는 것이지 사람이 들으라고 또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사람에게 들리고 보이려고 중언부언하며 기도하는 것은 올바른 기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는 자신의 배를 채우고 또 스스로 영광 돌리는 기도라고 볼 수도 있으니 주님도 이미 그들이 자신들이 받을 상급을 다 받았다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이와 정반대되는 올바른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께 응답받은 아주 좋은 기도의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사도 베드로가 사도 요한과 함께 기도하러 성전에 오르다 앉은뱅이 거린을 만나서 드렸던 기도입니다. 사도행전 3장 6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자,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베드로가 드렸던 기도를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나에게는 아무런 우상이 없다. 하지만 내게 있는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 즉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우리가 잘 알다시피 베드로의 기도가 끝나자 앉은뱅이 거리는 그 자리를 즉시 털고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은 그 앉은뱅이 거리는 베드로와 요한과 더불어서 성전에 올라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 앞에 질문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드리는 기도가 혹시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내 스스로 만든 우상을 섬기는 기도는 아닐까? 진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인가 말입니다. 그리고 만약 우리 기도가 응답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든다면 어쩌면 내 기도가 혹시 나의 욕심을 채우는 기도가 아닌지, 내가 내 스스로 만든 우상을 섬기는 기도가 아닌지 질문해 봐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상 숭배는 무서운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말씀을 가르쳐 주실 때 자주 이렇게 마무리를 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여러분, 이상하죠? 귀는 다 있잖아요. 그렇죠? 다 있는데 귀 있는 자가 들으라니. 그렇다면 예수님이 엉뚱한 소리를 하시는 걸까요? 아닙니다. 마음속으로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 하늘의 음성을 듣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권고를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시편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듯이 우상은 결국 사람이 만든 신인데, 이 아무런 능력이 없는 죽은 신인데, 말하지도 보지도 듣지도 못하는 신인데 어떻게 이 우상이 사람들의 기도에 응답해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 스스로 만들어낸 우상 숭배를 경계하시면서 주님께서 이렇게 권고하셨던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반드시 먼저 마음속의 우상을 제거하고 들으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스스로 만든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고 그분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9절에서 11절까지 계속 반복해서 여호와를 의지하고 그분의 도우심을 간구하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에베소서 6장 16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들어야 할 방패는 그냥 방패가 아닙니다. 믿음의 방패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그 위에 들어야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방패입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차고 의의 호심경을 입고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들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믿음의 방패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의 방패를 들고 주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도우심을 간구할 때 우리를 축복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신분의 고하를 막론하고 대대손손 우리를 번창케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을 우리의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고 주님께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먼저 스스로 영광 돌리는 이런저런 모양의 마음속의 우상들을 깨끗하게 다 제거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믿음의 방패를 들고 오직 하늘에 계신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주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께서 하늘로부터 부어주시는 큰 축복과 사랑이 우리 삶 가운데 넘쳐 흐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이 시간 시편 115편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주시는 교훈을 또 은혜를 받습니다. 주님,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어리석은 인간들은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늘 마음속의 욕심을 우상화하고 그 우상을 쫓아 살아가는 어리석음을 반복하는 그런 연약하고 참 바보 같은 존재들입니다. 주님, 저희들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우리가 알게 모르게 섬겨왔던 우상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면 이 시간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태워 주시옵소서. 주님, 오직 주님만을 바라고 주님의 도우심만을 간구하며 주님께 합당한 그런 기도를 올려드리고 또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향기로운 삶의 제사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그 믿음의 방패를 들고 살아갈 때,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도우심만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 주님께서 이 땅을 우리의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대대손손 축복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살아계신 주님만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우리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다짐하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 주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을 간구하게 하시고, 주님 많은 어려움과 또 기도 제목들을 이 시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나의 욕심을 채우는 기도가 아니라 정말로 주님의 긍휼하심과 자비를 입을 수 있는, 그래서 정말로 베드로가 드렸던 기도처럼 은과 금은 비록 내게 없을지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바라고 주님의 능력만을 간구하는 그런 기도를 드릴 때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런 놀라운 그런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